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아스트라제네카에서 호흡기 쪽하고 소화기 쪽 비즈니스 유닛을 총괄하고 있는 김지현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서강대학교 신문방송학과 팔십구 학번입니다. 그래서 졸업연도는 천구백구십삼 년도고요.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많은 추억이 있었던 곳 중에 한, 한 곳이 이 학생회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소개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저 이제 팔십구 년도에 서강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입학을 했고, 아, 학교 다니면서는 뭐 지금 신방과에서도 아마 연극들 계속 하고 있을 텐데 연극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서강티비 원년 멤버고요. <laughs> 창단 멤버. 그리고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사제관 삼 층에 보면 커뮤니케이션 센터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그 조교 생활도 하면서 아주 다채로운 사 년간의 학창 생활을 보내고 그리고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은 한국 아스트라제네카라고 해서, 어, 영국에 본사를 둔 그런 제약회사고요. 그 전에는 뭐 다양한 회사에서 마케팅 경력을 주로, 어, 쌓으면서 한 거의 십오, 육 년의 회사 생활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소개하는 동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취업이라든지 아니면 마케팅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 특히 제약회사에서 어떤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맨 마지막에 보신 그 문구가 저희 그 글로벌에서 아스트라제네카를 설명하는 global positioning입니다. Health Connect Us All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제약회사는 그냥 환자들에게 단순히 필요한 약을 판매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 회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단순히 어떤 약을 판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각 사회하고 회사하고 환자하고 어떤 관계를, 파트너십을 형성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아스트라제네카에서 Health Connect Us All이라는 그 개념을 도출을 해내면서 저희가 좀 삼았던 것은 한국 아스트라, 저희 아스트라제네카 약을 가지고 어떤 환자에게 완, 완전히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는 없지만 건강한 사회로 가기 위해서 뭔가 한 걸음 한 걸음 그 환자뿐만 아니라 보건당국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여러 가지 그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과 관계를 잘 형성해 나가는 어떤 그런 연결고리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의미에서 저희의 글로벌 포지셔닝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그럼 도대체 아스트라제네카는 어떤 회사인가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아, 제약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천구백십삼 년도에 처음 아주 자그마한 회사로 시작을 했고요. 아스트라라는 회사와 제네카라는 회사가 서-, 한, 아스트라는 스웨덴에 위치하고 있었던 회사고 제네카는 영국에 위치하고 있었던 회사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globally merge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병을 하게 되고 한국에서는 그 합병 작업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한국 법인을 설립을 하게 됐고요. 여러 가지 어, 계열에서 질환군에서 신약을 많이 개발을 하면서 지금 현재 연 매출은 한 사십조 정도 되고요. Globally. 그리고 임직원은 한 육만 오천 명 정도, 어, 일하고 계시고 전 세계 한 백여 곳에 지사가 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십 년 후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를 들여다보면 그 저희가 각 질환을 좀 여섯 개 질환을 대표 질환을 뽑았는데요. 거기에 이제 어떤 신제품의 파이프라인이라든지 환자나 지역사회에 어떻게 우리가 파트너십을 활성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특히 한국 내에서 우리의 연구 능력을 얼마만큼 전 세계 또는 아니면 저희 본사에 한국의 어떤 연구의 역량 같은 거를 알릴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이는 브랜드들이 저희 회사에서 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브랜드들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대부분의 그 대형 제약회사들은 우리가 소위 오티씨라고 하죠. 타이레놀이라든지 아스피린이라든지 뭐 박카스라든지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있는 약물을 우리가 over the counter drug이라고 해서 쉽게 어, 처방전을 받지 않고도 살 수 있는 약물들을 이야기를 하고요. 대부분의 제약회사들은 이티씨 drug이라고 해서 ethical drug를, 그러니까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복용할 수 있는 약물들을 판매함으로써 그 대부분의 매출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도 순환기, 소화기, 호흡기, 뭐 신경정신계 아니면 항암제, 그 다음에 감염질환 이렇게 여섯 개 질환에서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제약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의 하나는 얼마만큼 알앤디에 투자를 많이 해서 정말 환자의 삶을 더 어, 질 높게 갈 수 있는 제품을 개발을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아스트라제네카는 약 육조 원 정도의 알앤디 비용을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연간. 그리고 저희가 몇몇 아까 말씀드렸던 분야에 집중해서 그 약물을 개발을 하고 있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신약 같은 쪽에 조금 더 많이 포커스를 해서 실, 어, 바이오젠, 어, 드럭을 반, 어, 개발하는데도 좀 더 많이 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연구센터는 전 세계 한 열일곱 군데 정도 되고요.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한 만 이천여 명 정도가 전 세계에 흩어져서 그 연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센터는 영국, 스웨덴, 미국, 일본 등지에 있고요. 중국이 또 최, 최근에는 중국도 굉장히 중요한 알앤디 센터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거냐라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환자한테 어떤 의미 있는 변화를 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정말 그 각 시대에 맞춰서 심각한 질환에 있을 때 얼마만큼의 선도적인 신약을 개발을 하고 그런 걸로 얼마만큼 더, 어, 앞서 나갈 수 있는 제약회사가 될 수 있느냐가 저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그 제가 뒤에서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약회사에서는 어떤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소비재하고 조금 다른 게 그 임상에 걸리는 시간이나 그 투자되는 비용이 굉장히 많고 실제 그게 상품화 되기까지는 십여 년 이상이 굉장히 오랜 세월이 어, 투자가 되고요. 그거에 따라서 그 상품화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전체 회사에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행사를 하기 때문에 그 파이프라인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가 그 제약회사의 앞으로의 전망을 판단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에 있는 그 분석가들도 그 각 회사의 어떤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느냐를 가지고 아, 이 회사가 전도 유망한 회사다, 그렇지 않다를 판단을 하곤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천칠 년, 팔 년, 이천구 년도에 걸쳐서 계속 굉장히 좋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말씀을 드리면 한국에는 일단 천구백팔십 년도에 아스트라라는 회사가 먼저 한국에 진입, 진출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스웨, 스위, 스웨덴에 배-, 본사를 둔 회사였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는 제네카가 한국 영업을 시작을 하면서 각자 다른 회사로 근무를 하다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본사 합병에 이어서 국내에서도 합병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도에는 중국, 멕시코, 한국이 삼 대 투자 수-, 어, 대상국이라고 이렇게 선명, 선정이 돼서 많은 본사의 투자가 이루어졌고요. 저희가 이천사 년도에 천억 매출을 달성을 하지만 또 이천구 년도에는 이천억을 돌파하는 뭐 한 오 년 만에 매출을 두 배 정도 성장시키는 굉장히 고성장하는 회사로 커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천구백, 이천육 년도에는 저희 본사 씨이오가 보건복지부와 연구와 관련된 엠오유를 선정을 하면서 한국에도 지속적인 연구와 지-, 그 개발 활동에 투자를 하게 되고요. 한국 아스트라제네카는 리전에서, 그러니까 아시아 리전에서도 굉장히 몇몇 가지 선도적인 사례가 뽑혀서 이천육 년도와 이천십 년도에 Best Marketing Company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저희 그 사무실이고요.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 사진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 전국에 한 삼백삼십여 명의 직원이 근무를 하고 있고 서울 오피스뿐만 아니라, 어, 전국의 대도시에 어, 지방 사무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연구 활동들이 보건복지부와 함께 하는 작업이 이천육 년도에 국내에선 처음으로 시도가 됐고요. 어, 이천십일 년도 올해에 또 좀 더 그 선도적인 위치에서 우리의 연구 역량을 개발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 글로벌 씨이오와 보건복지부 장관이 또 다른 엠오유를, 어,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 회사에서 하고 있는 여러 활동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다루고 있는 약물에 해당하는 질환의 환자들이나 환자 가족들에게 어떤 좀 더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회사에서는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 일환으로 저희가 암 환자 가족들한테는 희망생 장학금이라고 해서 저희 직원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급여에서 장학금을 모아서 전달하는 행사와 뿐만 아니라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같이 모여서 시간을 보내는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 제품 중에 그 전립선 암 치료제가 있어서 남자분들 환자들에게는 뭔가 삶의 희망이나 조기 검진을, 어, 이끌 수 있는 그런 블루리본 캠페인 같은 피알 활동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어, 굉장히 입시 때문에 여러, 어, 청소년들이 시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가 청소년 자살률이 제일 높고 그래서 청소년들의 자살 예방할 수 있는 활동이 무엇이 있을까 해서 그런 자살 예방 캠페인도 올해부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를 다시 또 한번 뒤집어 보면 굉장히 diversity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그 여성들이 근무하기 좋은 조건들을 많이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한국에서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거를 보면 저희는 좀 탄력적인 근무제를 시행을 하고 있어서 뭐 어떤 분들은 여덟 시 반에 출근을 하기도 하지만 어떤 분은 열 시에 출근을 한다든지 해서 본인의 사정에 따라서 그 탄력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탄력 근무제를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육아휴직은 일 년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회사에서 충분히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쉼터는 저희 산모들 내지는 아기를 낳고 나서 모아, 모유 수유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은 공간을 마련을 해서요. 근무하시던 동안에 또는 근무하시다가 좀 쉬어야 될 때가 있을 때는 마음껏 가서 쉬실 수 있게 저희가 작은 공간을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달 셋째 주 금요일은 아기를 가지고 계-, 계신 엄마들이나 아빠들이나 아이가 한 여섯 살 미만 더 어린 아이들은 근무 시간보다 원래 근무 시간보다 한 시간 반 먼저 퇴근하실 수 있고요. 육 세 이상의 아이를 가진 분들은 한 시간 더 먼저 퇴근하실 수 있게 해서 조금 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끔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 워킹마더라는 미국의 잡지가 있는데 이천오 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굉장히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꾸준히 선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 내에서도 그 여성들이 그 진출해 있는 그 영역들을 보면 단순히 어떤 그 매니저 포지션에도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어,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여성 인력을 어떻게 임원으로 더 많이 육성을 하고 그들의 목소리가 회사 정책에 반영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 여러 회사들도 얼마만큼 인재 개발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지가 중요하게 생각이 될 텐데요. 저희 글로벌 씨이오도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회사는 그 뭔가 좀 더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업무 환경을 개발을 하고 그들 인재들을 위해서는 조금 더 탄력적인 보상 체계를 시행을 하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조금 더 여-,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어, 계속 motivation하고 그런 opportunity를 많이 제공을 하자라고 저희 글로벌 씨이오가 말씀을 하셨고요. 실제 국내에서, 어, 시행하고 있는 몇 가지 프로그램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퓨처 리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저희가 회사 내부에서 평가하기에 굉장히 그 어, 성장 역량이 굉장히 뛰어나고 앞으로 이 회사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좋은 인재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엠비에이, 미니 엠비에이 프로그램을 서울대학교하고 저희가 공동으로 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회사의 short-term assignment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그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꾸준히 수업을 들으면서 실제로 work in progress 프로젝트에 활, 어, 참여해서 그 프로젝트를 마친 이후에 중간 발표라든지 기-, 그 이후에 마지막 최종 발표를 해서 실제 회사 정책에 반영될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삼 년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지케이 University는 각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면 자기 개발에 대한 요구가 늘 있게 마련인데 실제로 시간이 많이 나지 않다 보니까 그거를 실제로 해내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각각 원하는 분야의 책을 선정을 해서 그 책을 읽고 그거에 대해서 자기 개발의 기회를 삼을 수 있도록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사회 각 분야의 다양한 인사들을 초청을 해서 open lecture 형태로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다양한 분야에서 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에서는 그 본인의 역량이, 어, 허락을 하고 본인이 원한다고 하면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을 벗어난 아시아 지역 내지는 본사에까지도 진출해서 본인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저희 사장님이신 그 저희 사장님도 한국에서 근무하시다가 그 싱가포르에 있는 regional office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다시 한국 사장으로 부임을 하신 경우가 있고요. 저와 같이 근무하시던 전무님 한 분도 인도네시아 사장님으로 발령이 나셔서 지금 그쪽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기도 하고, 실제 저희 싱가포르의 regional office에는 그 한국 직원들이 몇 명 진출해서 많은 성과를 낸 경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한 분야에만 매몰이 되어 있다 보면 그쪽에선 굉장히 많은 역량을, 어, 키워낼 수 있고 거기에서 성과를 견인을 할 수 있지만, 때로는 자기가 전혀 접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분야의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요. 그분들이 자기네들이 그동안 발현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역량을 다른 팀원들과 함께 그 이뤄내면서 회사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게 저희가 의도적으로 전혀 상관없는 분야의 프로젝트의 멤버로 참여시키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말하는 우리 회사의 인재상은 이렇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얼마만큼 개방적이고 정말 진실되고 정직한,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인재상이 되느냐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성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본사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인재들이 잘 어우러질 수 있는 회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 아스트라제네카뿐만이 아니라 뭐, 요즘 사회들은 워낙 많이 발- 다변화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뭘 가르쳐주면 시켜서 잘 해내고 그거 잘 됐는지 점검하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는 그런 만큼의 속도로 업무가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얼마만큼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굉장히 높게 성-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약회사들이 자칫 잘못하면 그 여러 가지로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 의사들로부터 처방을 산다든지 아니면 처방에 대한 부분을 그 영향력을 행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유혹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윤리적이고 규범이 철저한 영업 방식 내지는 사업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인재상이 이 노란색 원에 들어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 인재상을 가지고 회사에서는 그럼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 때 저 사람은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어떤 리더로서의 뭐 역할을 롤모델을 하고 있구나라고 했을 때 저희가 보는 크게 여섯 가지 측면이 있는데 그걸 저희가 리더십 capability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리더십 capability를 살펴보시면 passion for customer, 그래서 고객에 대한 열정, 정말 고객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요구에 대해서 우리는 잘 그거에 대처하고 있느냐. 그 다음에 work collaboratively 해서 얼마만큼 협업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여주느냐. 그 다음에 드라이브 퍼포먼스, 얼마만큼 성과를 견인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여주느냐. Act decisively는 어떤 여러 가지 난관이 있을 때 굳이 누구한테 consultation을 하거나 아니면 누구의 결정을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그 자리에서 내가 알고 있는 수준에서 리더십을 발휘해서 결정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결단력을 보여주느냐. 그 다음에 think strategically는 얼마만큼 전략적인 사고가 가능한 인재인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아스트라제네카에서는 인재를 얼마만큼 풍성하게 개발해낼 수 있고 그들이 그 회사 내에서 얼마만큼 성장해냈느냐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섯 가지 리더십 capability 중에 하나로 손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회사의 전반적인 설명뿐만 아니라 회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인재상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